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29절에서 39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보에 좀 잘못 기록되어서요. 마가복음 1장 29절에서 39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장 말씀 가지고 신앙은 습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눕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신앙은 습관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형태들은 여러분의 알게 모르게 여러분 안에 배어있는 신앙의 습관에 의해서 나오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앉느냐, 이것도 습관이죠. 내가 어느 예배에 나오느냐, 이것도 습관이고, 많은 경우 우리의 신앙은 습관으로 말미암습니다. 레미제라블이나 노틀담의 곱추를 쓴 프랑스의 유명한 작가 빅토르 위고는 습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노력을 중단하는 것보다 더 위험한 것은 없다. 그것은 습관을 잃어버리기 때문이다. 습관은 버리기는 쉽지만 다시 들이기는 어렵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습관이라는 단어를 이야기하면 이건 영적인 언어가 아닙니다. 이건 세상적인 언어 아닙니까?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노력한다거나 습관을 가진다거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요소 가운데 하나입니다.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오랫동안 되풀이해서 몸에 익은 채로 굳어진 나의 행동을 이야기하기 때문이죠.
예수님도 성경에 보면 습관을 따라 움직이시는 일들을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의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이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아멘. 예수님이 가지신 영적 습관은 단순히 어떤 영적인 행위를 할 때만 가진 습관이 아니라 이 영적 습관이 곧 자신의 모든 삶의 습관으로 임하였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움직이는 모든 삶의 자리가 바로 그것이 살아가는 삶이고 동시에 영적인 삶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그런 자리로 지금 제자들을 데리고 가셨다. 그렇게 누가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적 사건은 한 번의 사건이 아닙니다. 오늘 주일 일주일에 교회 한 번 나오는 것, 이것으로 우리의 영적 모든 삶은 끝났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굉장한 착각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적 삶은 어느 한 시간, 하루, 뭐 한 번 이것으로 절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우리의 삶 전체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변화의 과정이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일부터 시작하여 오히려 토요일 밤늦게까지, 다시 주일이 될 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습관을 가지려고 하고, 그 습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영적 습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참으로 주님과 함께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요즘 여러분들의 습관은 어떠십니까? 코로나 때문에 어떤 습관들이 생기셨습니까? 특별히 영적 습관은 어떤 상태입니까? 코로나가 한창 시작되었을 때 제일 먼저 정부 기관에 다니는 사람들은 교회 나오는 것을 금지하였습니다. 정부 기관에 일을 해야 하니까 교회 가서 코로나에 옮으면 안 된다. 그래서 교회 못 나오게 했어요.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도 학생들이 옮으면 안 되니까 학교 선생님들도 가급적이면 교회 가지 마라 그랬어요. 심지어는 이 개인 기업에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개인 기업에서도 회사에 가지 마라, 그렇게 회사에 가지 마라 했어요. 교회 가지 마라, 아니 그렇게 선포를 하고 교회 가면 사표를 쓰고 가라, 뭐 이렇게 말할 정도로 심하면 그렇게 말할 정도로 아주 단호하게 대했지요. 우리는 또 정부의 말을 얼마나 잘 듣는 사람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순종을 했어요. 그래서 교회 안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에게는 어떤 습관이 들었는가 하는 겁니다. 단순히 교회 안 나오는 습관뿐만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어떤 영적 습관들이 생겼는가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는 정부에서 교회 가라고 하잖아요.
가도 된다고 하잖아요. 자리 표시 다 없앴잖아요. 다음 주부터는 밥도 먹어도 된대요. 그러니까 교회 안 나오면 안 되는 거죠. 나와야죠. <laughs> 나와야죠. 왜? 정부의 말을 잘 들은 사람이니까. 우리는 정부의 말을 잘 들어왔고 앞으로도 잘 들을 거니까 나와야죠. 더군다나 코로나 감염됐다 해방되신 분들이 교회에 안 나오는 것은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이건 반칙이라고. 아니, 감염까지 됐다가 다 폐지됐는데 그런데도 교회에 안 나오면 이건 영적 반칙이다. 그렇잖아요. 그죠? 자유하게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영적 습관은 우리에게 기준이 있어요. 누구를 보고 내가 습관을 가지느냐. 부모를 늘 보는 아이들은 부모가 가진 습관을 그대로 가져요. 그렇죠? 제가 어느 날 저희 아버님을 보니까 아버님이 이렇게 걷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저 혼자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저도 이러고 걷고 있어요. 보는 거야. 보는 거에 따라서 우리는 습관이 들게 되어 있어요. 걷는 습관, 말하는 습관, 행동하는 습관, 심지어는 사고하는 습관, 생각하는 습관까지 다 배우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영적 습관은 누구에게 배워야 합니까? 정부가 영적 습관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영적 습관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배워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주신 습관을 우리가 가질 때 그 습관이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만들어주고 건강한 삶을 살도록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습관이라는 것은 한문으로 보면 익힐 습자의 버릇 관자입니다. 우리가 버릇을 자꾸 익혀가는 거예요. 내가 어떤 행동, 어떤 태도를 자꾸 익혀가는 것이죠. 여러분, 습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릴 때부터 우리는 집에서 습관을 가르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영적으로도 습관을 가져야 돼요. 자꾸 우리의 버릇들을 자꾸 배워가야 되고 그것을 자꾸 반복함으로 말미암아 내 몸에 완전히 익도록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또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중요한 세 가지 습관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이 습관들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의 습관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고 믿음의 도전을 하는 우리 선창의 모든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예수님이 보여주신 습관은 섬기는 습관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섬기는 습관. 세상 사람들은 최고의 리더가 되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최고의 리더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각 분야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 그것을 아마 이야기하겠죠. 그런데 만약에 최고의 리더가 된다고 했을 때 최고의 리더가 되는 것 자체가 목적이라면, 그 자체, 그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목적이라면, 그 타이틀을 따는 것이 목적이라면 그 사람은 매우 위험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제 이 권력을 가졌으니, 내가 이제 이 힘을 가졌으니, 내가 이제 이 지위를 가졌으니 내 마음대로 해보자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듯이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최고의 지위를 부여하는 것은, 어떤 직책을 부여하는 것은, 어떤 직분을 부여하는 것은 그 직분으로 말미암아 자기 개인의 사욕을 채우라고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직분을 통하여서, 그 직책을 통하여서, 그 리더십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을 세워가고 도와주고 일으키고 그로 말미암아 그 사람 때문에 모든 사람이 행복을 누리도록 만들어가는 역할을 하라고 그 직책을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직책을 가질 때, 어떤 직분을 가질 때, 어떤 자리에 있을 때 내가 왜 이 자리에 있는가, 이건 굉장히 중요한 타이틀에 대한 생각, 직분에 대한 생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는 종됨이죠. 섬기는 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종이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좀 불편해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여러분 성경 전체를 찾아봐도 그리스도인의 특징 가운데 가장 중요한 특징은 섬기는 자입니다. 남을 돕고 섬김으로 말미암아 세워가는 자라고 성경은 우리를 지칭하여 그리스도인을 가리켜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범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바로 섬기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섬기겠습니까? 그 섬김을 통하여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도록 만드는 역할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끊어진 사람들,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과 단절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도록, 하나님과 회복시켜 주도록 하나님은 그것을 위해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섬긴다는 건 단순히 내가 뭘 봉사를 좀 하는 것, 어떤 남을 위해서 뭔가 좀 희생 좀 하는 것, 그 행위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행위로 말미암아 일어나야 할 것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보아야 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도록, 하나님과 회복되도록 우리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푸신 섬김의 모습을 두 가지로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29절부터 31절까지 한 사람을 향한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을 앓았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중한 열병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장모가 지금 앓고 있는 열병은 조금 38도, 39도 이런 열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 열 때문에 지금 거의 죽게 된 상황을 가리키고 있는 그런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0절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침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 사정을 예수님께 말씀드렸다. 아멘. 자, 사람들은 베드로의 장모를 위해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뭐 물을 떠다가 이렇게 뭐 수건을 적셔갖고 이마에 대주는 그 정도로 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기들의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어요. 그럴 때 그들은 그 사정을 예수님께 말씀드렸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개역 성경에 보면 곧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은 즉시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시 예수님께 말씀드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장면은 참 중요한 장면입니다. 제자들은 베드로의 장모를 섬겨 주었습니다. 어떻게 섬겨 주었습니까? 예수님께 데리고 나옴으로 섬겨 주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섬겼다고 하는 말은 잘못된 것에서 우리의 섬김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바로 잡아지도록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섬김의 바른 태도인 것이죠. 잘못된 열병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고 있는 그녀를 예수님께 데리고 나오는 섬김으로 말미암아 그녀가 자유하게 되고 회복되고 치유되도록 만들어주는 것, 이것이 참된 섬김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더 나아가 누워있을 수밖에 없던 그녀를 예수님께 데려옴으로 말미암아 그녀가 일어나서 오히려 그녀도 다른 사람을 섬겨주는 자로 세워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한 사람을 향한 섬김, 우리 주변에 한 사람을 향하여 우리는 그렇게 희생하며 섬기며 나아가야 한다 하는 것이죠. 또 하나는 본문에는 좀 더 큰 섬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32절부터 34절까지 보면 저물어 해질 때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과 그들을 데리고 온 자들이 베드로의 집 앞에 몰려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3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자, 베드로의 집 앞에 모인 사람들은 온 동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온 동네 사람, 한 지역의 사람들이 다 모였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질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들의 묶여있는 것들로부터 풀어서 그들을 자유하게 만들어 주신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의 섬김입니다. 특별히 이 섬김은 한 지역을 변화시키는 섬김, 한 동네를 바꾸는 섬김, 한 마을을 회복시키는 섬김의 자리로 나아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섬기기 위해 존재하는 자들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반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섬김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에게 회복과 치유와 자유를 가져다주는 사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한 지역을 향하여서도 우리는 섬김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이 바뀌도록, 그들의 삶이 변화되도록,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그 땅이 변화되도록 우리는 그것을 보며 섬기는 자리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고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가족들을 위하여 섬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 그 직장을 위하여 섬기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이 마을을 위하여 섬겨야 하지 않습니까? 더 나아가 우리는 인도네시아 땅을 품고 섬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섬김은 너무나 마땅한 것이고 너무나 당연히 해야 할 우리의 정체성, 다시 말하면 우리의 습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볼 때마다, 다른 삶의 자리에 들어갈 때마다 내가 여기서 윗자리에 앉아서 대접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섬길까를 찾고 그 섬김을 통해서 그 모임이, 그 사회가, 그 단체가 변화되는 것을 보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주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여러분, 섬기는 습관으로 여러분을 통하여 여러분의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보여주신 습관은 기도하는 습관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하는 습관. 우리가 사역을 하거나 봉사를 할 때 그것이 바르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하고 해야 합니다. 기도 없는 섬김은 자기 영광에 빠질 위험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 없는 헌신은 자기 욕망을 위한 마음으로 변질되기 쉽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35절의 말씀, 우리 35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아멘. 여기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님이 일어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 기도하심으로 모든 사역을 시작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기도하셨을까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왜 기도가 필요했을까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기도의 중요한 세 가지 의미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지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바로 기도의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무엇을 하기 전에 가장 먼저 아침 가장 이른 시간에 가장 먼저 예수님이 하신 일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리로 나아갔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로 나아갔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고 계심을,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고 계심을 분명히 인식하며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삶을 먼저 누리는 자리로 나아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육체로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수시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담대하게 나아가 선포하셨고, 담대하게 나아가 치유하셨고, 담대하게 나아가 회복을 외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면 사람에게 기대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의지하는 사람들은요, 언제나 사람을 찾아요. 어떤 사람? 나에게 도움을 줄 만한 사람, 직책이 있는 사람, 뭐 권력이 있는 사람, 힘이 있는 사람, 백이 있는 사람, 돈이 있는 사람, 언제나 그런 사람을 찾아요. 왜? 사람을 의지하는 게 나의 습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리에 우리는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셨습니다. 광야에 계실 때에도, 세례를 받기 전에도, 제자들을 부르시기 전에도, 5,000명을 먹이시기 전에도, 다락방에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마지막 십자가 위에서 죽으실 때에도 철저하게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의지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기도를 통하여, 이 기도의 습관을 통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죠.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9절의 말씀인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아멘. 예수님께서도 사역하실 때 내가 할 말을 아버지께서 친히 주셨다고 말씀하세요. 아버지께서 알려주셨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선포하시고 사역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이 기도의 습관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기도의 습관이라고 하니까 정기적으로 내가 시간을 정해놓고 교회 와서 기도하는 것, 물론 그것도 습관에 따라서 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더 적극적으로 얘기하면 기도의 습관은 내 사고 구조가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모든 일에 기도로 먼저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사업차 누군가 상대방과 만나야 한다면 그 가는 길에 차를 타고 가면서 걸어가면서 우리 안에는 기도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어떤 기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임재가 내 안에 임하도록 하나님 내 마음을 주장하여 하나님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주장하여 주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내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내가 저 사람 만나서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주십시오. 내 입술에 말을 주십시오. 그러면서 기도하며 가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야단을 칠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다른 사람과 함께 교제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마음으로 우리가 늘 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기도가 끊이지 않아야 돼요. 뭐 입 밖으로 말을 해서 기도가 아니라 내 안에서 끊임없는 기도가 솟아나야 하는 거죠. 제 방에 누군가 찾아오면 저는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하는지 아세요? 이 비밀인데, 하나님, 이분과 대화할 때 하나님 이곳에 임재하셔서 하나님이 할 말을 주십시오. 그리고 대화가 끝나면 저분에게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분의 문제가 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기도해요. 그리고 대화를 시작해요. 모든 일에, 우리의 모든 삶에 기도는 쉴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하는 습관은 단지 시간을 정해놓는 것만이 습관이 아니라 여러분 내 의식구조, 나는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내 의식구조 안에 언제나 길을 걸어갈 때에도, 차를 탈 때에도, 직장에 들어갈 때에도, 다른 사람을 만날 때에도, 무언가 일을 할 때에도, 내가 밥을 먹을 때에도, 모든 순간에 기도하는 습관이 끊이지 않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임재하여 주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주십시오. 이 기도의 습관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도가 가져야 할 습관은 찾는 습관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찾는 습관. 36절 37절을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시몬과 그의 일행이 예수를 찾아 나섰다. 그들은 예수를 만나자 모두 선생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아멘. 보면 새 번역에는 찾는다라는 단어가 두 번 나와요. 물론 다른 단어인데 한국말로는 찾는다라는 표현을 했고요. 오늘 우리가 가진 성경에 보면 뒤를 따라가, 36절 끝에 보면 예수의 뒤를 따라가, 그래서 이것도 찾는다라는 표현이고요. 37절에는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찾는 자가 되어야 돼요. 찾는 사람, 언제나 삶의 자리에서 찾는 습관을 가져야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여러분, 사람들이 지금 주를 찾나이다, 예수님을 찾는다. 예수님 어디 가셨지? 아까까지 여기 계셨는데 안 계시네? 조금 하다 보니까 예수님 여기 계시네? 예수님 찾았다. 끝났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이 방에 안 계시네? 저 방에 가니까 아빠 저기 계시네? 끝입니까?
아니요. 아이들이 아빠를 찾는 이유가 있어요. 목적이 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는 목적이 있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찾아간다는 이야기는 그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것을 내 삶의 현장에 가져오려고 하는 그 목적이 분명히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궁극적 목적을 찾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성도들이 신앙생활할 때 가져야 하는 중요한 습관은 바로 주님이 가져다 주실 궁극적 목적을 언제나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찾으시는 궁극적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38절 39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른 마을로 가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전도하고 그리고 귀신을 내쫓기 위해서 다른 마을로 가셨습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서 그 땅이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도록 만드는 과정 속에 예수님은 들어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을로 가신 궁극적인 목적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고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세워가시기 위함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찾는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아, 예수님이 여기 계시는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루실 그 목적을 우리가 붙들고 그 자리에 나도 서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찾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늘 찾는 습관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가족 관계 속에서 그 삶의 자리 속에서 우리는 늘 찾는 습관이 있어야 됩니다. 무엇을 찾아야 합니까? 이곳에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을까? 이곳에 어떻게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수 있을까? 우리는 늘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늘 찾아야 됩니다. 무엇을 찾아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곳에 오실 때 이곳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실까? 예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우리는 그걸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의 목적이 되어야 되고, 그것이 나의 목표가 되어야 되고, 그것이 나의 방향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위해 우리는 찾아야 합니다. 도망가지 말아야 합니다. 찾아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이곳에 평화를 주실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이곳에 회복을 주실까? 어떻게 하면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실까? 우리 도전해야 하는 거죠. 이게 찾는 습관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주님을 찾는 자, 주님이 이루실 일을 찾는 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것을 찾을 때 우리는 계속해서 그것을 이루는 자리로 들어갈 수 있게 되고, 마침내 우리는 그것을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주신 습관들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습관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일회성 사건이 아닙니다. 신앙은 습관입니다. 특별히 영적 습관입니다. 우리 안에 영적 습관이 세워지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 제대로 신앙생활 할 수가 없습니다. 주일날 교회 한번 오는 것, 물론 이것도 습관입니다만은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든 삶을, 우리의 모든 시간을 영적 습관으로 채워야 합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습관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녹아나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세 가지 습관. 첫 번째는 섬기는 습관입니다. 내 안에 섬기는 삶이 언제나 충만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습관, 걸어가며 사람을 만나며 앉아있으며 어느 때든지 우리 안에는 기도가 흘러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찾는 습관, 이곳에서 하나님이 뭘 원하실까? 이곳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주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하면 회복될까? 우리는 끊임없이 찾고 찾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습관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거룩하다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삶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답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에 거룩한 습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습관을 가지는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먼저 분명히 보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따라 섬기는 습관을 갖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하는 습관을 갖게 하여 주옵시고, 찾는 습관을 통하여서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을 분명히 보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